내가 그쪽에
여러분, 여러분, <laughs> 저번에 여기서 맞췄었죠? 잠깐 아까 전에 불타 죽었어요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없이
자, 이제 하시러 가시죠.
깼네요.
뭐라는 거예요? 빨리 와서 사기 쓰지 말고 깨세요.
레버는 찾았어요.
뻥치지 마세요.
아이고, 이 레버는 뭐예요? 여기 일단 설치해 놓을게요. 나중에 가져가도록 합시다.
아이고,
여기서 따! 아! 라고 했지만 안 됐다.
야차.
오, 깨나 깨나 설마. 안 때려요.
알겠어요. 돔돔돔돔돔돔.
<laughs> 바보야.
<laughs>
사기 한 번만 쓰자.
이건 제가 발명한 거예요. 일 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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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캬차. 로미오와 줄리엣.
벅, 벅. 오, 줄리엣, 그대는 왜 줄리엣인가요?
<laughs> 저는 원래 줄리엣이었어요. <laughs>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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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쪽에서 안 때려줘.
줄리엣 펀치.
야, 나 살해돼. 하지마, 하지 말라고.
살해시키려고 하는 거예요.
야, 이 돼지 같은 놈의. <laughs>
바보. 안 돼, 난 올라가야 돼. 아싸, 나도 여기다. 지미가 또 바보.
돔돔돔돔. 네.
네, 알겠습니다.
덤덤덤덤덤덤. 여러분, 갑시다.
아,
야. 여러분, 이렇게 가서, 이렇게 가요.
아, 그냥 바꾸면 안 깨요.
이렇게.
어딨어요, 하루님은?
덤덤덤덤덤덤. 에 있어요.
<laughs> 또 났잖아, 그. 여기 바로 옆으로 점프해야 하면 돼요. 바보야, <laughs> 이거. 너 도움받아.
<laughs> 나 좀 죽어줘. 나 좀 죽여줘. 나 다시 깰 거야. 미워.
<laughs> 나 너 괴롭혔잖아.
<laughs> 미워. 미. <laughs> 갑자기 오담이 애교가 나왔어. <laughs> 덤덤덤덤덤덤. 포도 톡톡톡톡 트로피카. <laughs> 아, 뭐야, 왜 안 때려줘, 이상. 음, 우리 마저 깹시다. <laughs> 샷. 아, 아, 진짜 죽이지 말라고.
네, 이제 안 죽일게요.
야, 이 돼지야.
네.
왜 니만 크리에이티브.
<laughs> 죽여드릴게요. 어차피 올라올 방법도 없잖아요. 아니, 그, 죽으라고. 죽으면 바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.
덤덤덤덤덤덤.
아니, 이거 좀 아니라고요, 아저씨.
아니야, 우린 사기로 깬 거니까 이거 다시 깨야 돼. 일로 와.
응. 어.
정직.
저기 레, 레버요.
레버 그쪽에다 걸어놔. 야. 혓.
자,
최하루 파이 방송을 찾아봤어요.
음, 사기를 쓰면 안 돼. 한 번쯤은 써도 되지만.
죽어, 죽이고, 죽어달라, 죽이고, 죽고 싶다 하면 제가 죽여드릴게.
음, 아, 저쪽에 있네. 자,
간다! One, two, three, go!
껴치. <laughs> 어, 레버가 여기 있네.
가죠?
칠 번 방의 선물. 덤덤덤덤덤덤. 오르나르시. 자.
육 단계 하죠.
스스스스스스.
에이, 여기 너무 쉽네.
어, 저, 저쪽에 내가 아까 전에 하나 뚫어 놓았는데.
그냥. 나, 아, 뭐야, 여기 완전 쉽잖아.
야.
아, 아,
오, 나 아까 전에 깰 뻔했는데 떨어졌어. <laughs> 야. 덤덤덤덤 노래에 빠진 송지민이 아니라 최하루. 아, 안 돼.
아, 저, 너무 무섭어.
자, 이쪽에서 깨도록 할게요. 아.
죽이고 달라, 죽여 싶어, 죽고 싶으면 말하세요. 죽여드릴게.
여러분, 제가 어떻게 송지민이란 이름을 말했는지입니까? 바로 위인 호치민을 닮았기 때문입니다.
때렸잖아요, 님이 먼저. 아이야, 나쁘시네.
<laughs> 자, 여기부터 정직하게 깹시다. 히앗! 오, 떨어져 버렸. 점프! 아, 슬라임 점프 좋은데, 나.
라인 점프. 칼이다, 나는 이제. 난 칼전사야. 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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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
히앗. 음, 바보군.
덤덤, 뭐라고요?
아니요, 천재라고요.
어, 펀치, 덤덤덤 펀치.
아, 하지마. 왜 자꾸 때리는데, 이 사기꾼아.
안 때릴게요. 안 때린다. 아야. 때렸으니까 끝났어요. 아야. 어떤 분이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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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질 거야.
아, 왜 안 때려줘, 저 사람.
정광석! 정광석!
니 때렸으니까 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, 한 대 맞으라고. 아, 니가 먼저 때렸잖아!
맞으세요. 어!
점프지? 아, 칼포지!
야!
아, 여기서부터 깨면 됐구나.
바보시네요.
야!
정말 바보시네요.
아, 아, 점프를 하네.
힉! 야, 나 여기 깰 거야.
잉, 뿅.
이창.
하늘 위로 날아서 하늘 위에서 뭐가 떨어지겠지?
야.
내가 제발 맞아. 안 떨어지나? 아! 안 떨어져? 뭐 하시는 거예요?
일찍 들어올 수 있게. 음, 잠깐만, 작업대가 어딨지?
여기 있습니다.
야, 야, 야.
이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.
우후. 잘하셨어요. 구, 참 잘했, 어?
아, 벌써.
렉이 걸려버렸네요.
자. 야, 이거 왜 꺼? 듣고 있었는데.
아, 이걸 체크하지 말아요. 예쁘지, 배경. 다시 이 배경 있었다.